오늘의 영상 주제는 바이비트 입금 및 출금하는 방법과 현물 거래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입금의 경우 트래블 룰 시행으로 인해 백만 원 미만과 이상의 경우 입출금하는 방법이 다르기 때문에 먼저 백만 원 미만 입금하는 방법을 알아보고 다음으로 백만 원 이상 입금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기에 앞서 입출금을 진행하기 위해선 국내 거래소가 필요하며 백만 원 미만 입출금 시 명의가 동일하지 않아도 입출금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백만 원 이상 입출금 시 국내 거래소와 해외 거래소의 명의가 동일해야 하며 해외 거래소의 경우 케이와이씨 인증이 완료되어야 가능하므로 명의가 동일한지 확인해주시고 진행해주세요. 국내 거래소의 경우 업비트, 빗썸 등 진행하셔도 되며 해당 영상에서는 빗썸을 통해 입출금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빗썸에서 바이비트로 백만 원 미만 입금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비트에 로그인한 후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 에셋가 보이실 텐데요. Assets 위에 커서를 올려주시고 밑으로 창이 뜨면 스팟을 눌러주세요. 해당 화면에서 오른쪽 상단에 있는 deposit을 눌러주면 창이 뜨게 되며 전송하실 코인을 선택해주세요. 보통 입출금할 때 리플, 트론, 이오스 코인으로 전송을 하는데요. 세 가지 코인으로 전송하는 이유는 저렴한 수수료와 함께 코인 전송 속도도 빠르기 때문에 많은 투자자분들이 선호하는 편입니다. 하지만 고액의 경우 해당 사항이 적용되지 않기 때문에 다른 코인으로 입출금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번 영상에선 예시로 리플 코인으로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인을 설정해주시고 체인 타입의 경우 코인을 설정해주시면 자동으로 설정되니 따로 설정 안 해주셔도 되며 그 다음에 Acknowledge를 눌러주세요. Acknowledge를 눌러주시면 큐알코드와 함께 코인 주소 및 destination 태그가 뜨게 됩니다. 부가적으로 설명드리자면 destination 태그의 경우 코인마다 다릅니다. 트론과 같이 아예 destination 태그가 존재하지 않는 코인이라면 destination 태그가 없기 때문에 그냥 입출금 진행해주시면 됩니다. 하지만 종종 destination 태그가 보이지 않고 메모만 보이는 경우도 있는데요. 메모가 destination 태그이므로 꼭 유의해주세요. 전송할 때 destination 태그를 누락하면 전송 오류로 입출금이 제대로 진행되지 않을 수 있으니 꼼꼼히 확인해주세요. 입금 주소와 destination 태그를 확인하셨다면 빗썸으로 넘어와주세요. 빗썸에 로그인하고 오른쪽 상단 지갑관리에 있는 출금을 눌러주면 출금 자산 구분으로 넘어와지는데요. 여기서 자산 구분 원화로 되어 있는 칸을 클릭해서 바이비트로 입금하실 코인을 눌러주세요. 누르면 출금 정보를 기입해주셔야 하는데요. 출금 주소의 경우 바이비트에 있는 어드레스를 복사해 붙여넣기 해주시고 destination 태그가 있는 경우 똑같이 복사해서 붙여넣기 해주세요. 다음으로 출금 거래소를 바이비트로 선택해주세요. 그 후 받는 분 정보를 입력해주시면 되는데요. 개인으로 설정해주신 다음 성명을 적어주시고 그 다음 칸에는 영문으로 성명을 적어주세요. 마지막으로 보낼 만큼 출금 수량을 입력해주신 다음 본인 인증을 위해 에이알에스 인증을 진행해주시고 출금 신청을 누르시면 출금이 완료됩니다. 빗썸에서 바이비트로 백만 원 이상 입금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빗썸에서 왼쪽 목록에 있는 출금 주소 관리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나서 출금 주소 등록을 눌러주시면 현재와 같은 화면이 뜨게 되는데요. 가상자산 선택에 출금할 코인을 골라주시고 받을 주소와 destination 태그의 경우 앞서 바이비트에서 복사했던 입금 주소와 destination 태그를 붙여넣기 해주시면 됩니다.
주소 별칭은 원하는 대로 설정해주시고 다음을 눌러주세요. 다음으로 넘어가 주시면 출금 거래소를 바이비트로 선택해주시고 본인을 선택하고 다음을 눌러 넘어가면 증빙 이미지 등록이 나오는데요. 증빙 이미지의 경우 입금 주소와 본인 식별 정보 화면을 신분증과 함께 촬영한 사진을 올려주셔야 합니다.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인증사진 촬영하실 때 주민등록증의 경우 뒷번호 일곱 자리는 가리고 촬영해주셔야 하며 사진의 경우 꼭 세 장을 채우지 않아도 문제없이 인증이 가능합니다. 증빙 이미지 촬영하는 방법은 바이비트 입금으로 가서 해당 입금 주소를 화면에 띄워주시고 주민등록증을 화면에 가까이 해서 촬영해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바이비트 오른쪽 위에 있는 프로필 아이콘을 누른 후 어카운트를 눌러 현재 화면으로 넘어와 주세요. 이메일 부분이 잘 나오도록 주민등록증과 함께 화면을 가까이 해서 촬영해주시면 증빙 이미지 촬영이 완료됩니다. 다시 빗썸으로 넘어가서 촬영한 사진 두 장을 올려주시고 개인정보 수집 및 이용 동의를 눌러주시면 출금 주소 등록이 완료됩니다. 출금 주소 등록을 완료하셨다면 다시 빗썸 출금으로 넘어가 코인을 골라주신 다음 출금 정보 옆에 주소록 버튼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누르고 등록했던 주소록을 선택해 출금을 진행하시면 빗썸에서 바이비트로 백만 원 이상 입금하실 수 있습니다. 바이비트에서 빗썸으로 출금하는 경우 빗썸으로 들어가서 지갑관리에 있는 입금을 눌러주세요. 입금 구분에서 입금받을 코인을 골라주시면 주소가 뜨게 되는데요. Destination 태그가 있는 코인의 경우 destination 태그도 같이 뜨게 되니 복사를 해주시고 다시 바이비트로 넘어와주세요. 에스에스에 있는 스팟을 눌러 오른쪽 위에 있는 Withdraw를 눌러주시면 해당 화면과 같이 창이 뜨게 되는데요. 바이비트의 경우 출금 주소록을 등록해야 출금이 가능하니 wallet address 옆에 있는 Add를 클릭해 지갑 주소록으로 넘어가줍니다. 화면과 같이 뜨면 오른쪽 맨 끝에 있는 Add를 눌러주시면 창이 뜨게 되는데요. On-chain withdrawal로 설정이 되어 있는지 확인해주신 다음 에스에스를 눌러주신 후 전송할 코인을 골라주세요. 그 다음 어드레스 칸에 빗썸에서 복사한 코인 주소를 붙여넣기 해주시고 태그 메모 칸이 있을 경우 destination 태그를 붙여넣기 해주시면 됩니다. Remark의 경우 주소의 별칭이므로 원하시는 대로 설정해주시고 컨펌을 눌러 다음으로 진행해주세요. 눌러주시면 등록을 위한 이메일 인증과 오티피 인증을 진행하셔야 되는데요. 이메일 인증의 경우 Get Code를 눌러 인증번호를 받아 등록해주시면 되고 구글 오티피의 경우 앱을 켜서 번호를 입력해주시면 인증이 완료됩니다. 인증까지 완료하시면 지갑 주소에 등록이 되며 다시 출금으로 돌아가 wallet address를 클릭해 방금 등록한 주소를 클릭해줍니다. 선택하시면 주소와 태그가 자동적으로 입력이 되며 Amount에 보내실 수량만큼 입력하신 후 Submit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보내려는 주소가 맞는지 창이 뜨게 되는데 최종적으로 확인해주시고 모든 정보가 일치하면 Submit을 눌러 진행하시면 출금 신청이 완료됩니다. 백만 원 이상 출금의 경우 양쪽 거래소가 같은 명의로 신원인증이 되어야 백만 원 이상 출금이 가능합니다. 바이비트 입금의 경우 수수료를 부과하지 않지만 출금할 땐 가상화폐에 따라 출금 수수료가 부과되는데요. 리플은 영 점 이오 리플, 트론은 일 트론, 이오스는 영 점 일 이오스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입출금하는 방법을 알아보았으니 마지막으로 현물거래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비트 초기 화면 왼쪽 상단에 보시면 여러가지 카테고리들이 보이실 텐데요. 여기서 트레이드에 마우스 커서를 올리면 아래로 창이 뜨게 됩니다. 첫 번째 칸에 있는 스팟 트레이딩을 눌러주세요. 현재 화면에서 왼쪽에 있는 코인 목록 칸에 입금한 코인을 검색해서 선택해주세요. 오른쪽에 있는 거래창에서 셀을 눌러 판매하실 수량만큼 입력하시고 셀을 누르시면 유에스디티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해당 유에스디티로 다른 코인을 구매하셔서 현물 거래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앞서 코인 교환하는 방법이 복잡하고 빠르게 거래를 진행해야 하는 상황이라면 더 쉽고 빠르게 진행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상단에 있는 에셋에 마우스 커서를 올린 다음 스팟을 눌러주세요. 보유하고 있는 코인을 Derivatives 지갑으로 이동해야 해당 기능을 사용 가능하니 트랜스퍼를 눌러주세요. From을 스팟으로 설정해주시고 to를 Derivatives로 설정해주신 다음 amount에 보낼 수량만큼 입력 후 컨펌을 눌러주세요. 왼쪽에 있는 Derivatives를 누르면 코인이 옮겨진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Convert를 누르면 새로운 창이 뜨게 되는데요. From은 옮긴 코인으로 설정해주시고 to는 변경할 코인으로 바꿔주세요. 바꿨다면 from에 있는 코인의 수량을 설정해주시면 되는데요. 숫자 위에 보면 Available이라고 코인의 수량을 확인하실 수 있으며 옆에 있는 All을 눌러주시면 전체 수량을 입력할 수 있습니다. Convert 기능을 사용하면 거래 수수료도 없어 편리하지만 스프레드가 존재해 사용하실 때 유의하셔야 합니다. 스프레드란 코인 구매하는 경우 해당 코인의 가격은 시장 가격보다 높으며 판매하는 경우 시장 가격보다 낮은 것을 의미하는데요. 금액이 커지면 커질수록 스프레드도 크게 발생하므로 빠르게 거래에 진입해야 하는 상황 외에는 적은 코인으로 전환할 때 convert 기능을 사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코인까지 바꾸셔서 완료하셨다면 다시 현물거래 창으로 돌아와서 왼쪽 코인 목록에 구매하실 코인을 검색해 눌러주시고 지정가로 구매할 것이라면 limit을 선택해주시고 시장가로 구매할 것이라면 마켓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만약 지정가 금액이 어느 정도인지 가늠이 안 된다면 바로 옆에 있는 오더 북 부분에 가격을 눌러주시면 오더 프라이스가 자동으로 설정되니 참고해주세요. 다음으로 오른쪽 buy에 수량을 설정하신 다음 buy를 누르시면 되는데요. 시장가의 경우는 바로 거래 체결이 되지만 지정가의 경우는 때에 따라 거래 체결되는 속도가 다르므로 체결될 때까지 기다려주시거나 새롭게 지정가를 설정해서 구매를 해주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도 투자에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